오사모의 오묘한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성 수강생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네, 라고 대답하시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하네요. 어머, 지금 김권사님 강의 듣고 계시는군요. 아, 박 집사님도 오셨네요. 어머, 최 집사님도 듣고 계시는군요. 이렇게 열심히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가지고 매주 빠짐없이 오호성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분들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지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데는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만큼 더 복되고 귀한 시간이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특별한 사랑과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공부 시작해 볼까요? 그럼 성막을 주제로 한 오호성 아홉 번째 여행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의 주제가 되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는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두 가지 음식을 준비해 주셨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메추라기였는데요. 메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셨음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불평은 그 이후에도 계속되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대로 다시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요. 그들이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이 결국에는 옛 생활로부터 아무것도 원하지 않음을 스스로 발견하도록 하는 것이었는데요. 과연 그들이 그것을 깨달았을까요?
오늘은 출애굽기 십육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라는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주신 그 양식의 이름을 우리는 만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나에 해당되는 히브리 단어는 알 수 없는 어떤 것 혹은 무엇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신 그 하늘 양식을 발견하고 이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그들은 그것을 발견한 후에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이것이 무엇이지? 이게 도대체 뭘까? 라고 물었지만 그들이 알고 있는 그 어떤 단어로도 그것의 이름을 붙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알 수 없는 어떤 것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고요. 그것이 만나라는 이름이 뜻하는 의미입니다. 그럼 시편 칠십팔 편에서는 이 만나를 어떻게 칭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시편 칠십팔 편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아멘. 이곳에서는 만나를 힘센 자의 떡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힘센 자라고 번역이 된 단어는 다른 곳에서는 권세 있는 자 혹은 강한 자, 천사들로 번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의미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요. 이 만나는 땅 위에 있는 평범한 인간들은 먹을 수 없는 천사들이 있는 하늘로부터 비롯된 범상치 않은 하늘의 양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팔 장 삼 절은 이 만나의 목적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처럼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생존은 그들이 만든 음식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가능함을 알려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구절을 인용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마태복음 사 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 상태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떡이 필요하셨고 그 누구보다도 떡이 필요하셨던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명을 감당치 못하도록 유혹하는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기셨습니다. 그럼 이제 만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출애굽기 십육 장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을 다시 읽으시면서 만나에 대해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지난번에 읽으실 때는 발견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즐거움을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그럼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출애굽기 십육 장을 자세히 읽으신 후에 공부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읽으셨죠? 우리 맹권사님과 동집사님도 금방 읽으시던데 대충 읽으신 건 아니죠? 두 분은 어떠한 표현을 찾으셨나요? 네, 그렇네요. 아, 그런 표현도 찾으셨군요. 네, 그래요. 우리 두 분 아주 자세히 잘 읽으셨네요. 네, 그럼 그런 표현들을 기초로 해서 만나의 특징들을 함께 공부해 볼까요? 만나의 특징 첫 번째는 만나는 그 크기가 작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라는 표현도 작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삼십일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시 같다는 표현도 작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시는 지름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아주 작은 씨앗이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종종 크고 멋진 것에 우리의 눈길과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작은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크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추구하느라 하나님의 영광을 놓쳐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이토록 작은 크기의 것일 거라고 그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제가 성경 공부를 인도하면서 가끔 이런 부탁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아주 작은 증거들을 찾아보시라고요. 우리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일들에 집중하고 기대하다 보면요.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작은 것에 집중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작고 세밀한 부분에서까지 역사하시고 섭리하고 계심을 발견하게 되면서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배고픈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신 하늘 양식인 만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의 생명 유지를 위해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참 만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요. 참 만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모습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이처럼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호감을 갖고 매력을 느낄 만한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요즘 표현대로 하면요, 예수님은 금수저도 아니셨고 엄친아도 아니셨습니다. 스펙도 전혀 갖추지 못하셨죠. 그러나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완벽하게 드러내신 분이 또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만나의 특징 두 번째는요, 만나의 색은 흰색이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만나를 희다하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민수기 십일 장에서는 진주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흰색은 일반적으로 순결을 상징하죠. 이처럼 만나가 흰색이라는 사실은 만나가 순수하고 깨끗한 음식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 텐트 밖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거대한 광야를 덮고 있는 하얀 만나를 발견하였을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절대적인 순결함으로 온 땅을 덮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부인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지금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순수하고 깨끗한 만나가 아니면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매일매일 확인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한 만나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순수하다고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사용된 순수하다라는 단어는요, 용광로에 있는 금속과 관련된 용어인데요. 잘 재련되고 정제되어서 찌꺼기와 불순물이 다 제거된 값비싼 금속과 같이 순수하고 진실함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또 다른 곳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순결함에 대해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다고 표현하기도 하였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순물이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잘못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 속에는 그 어떤 실수도, 그 어떤 모순도, 그 어떤 흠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만나의 특징 세 번째는 만나는 바로 그날 그날을 위해 내렸으며 안식일 전까지 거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라고 지시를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둔 만나는 오늘을 위해 충분한 양이었지만요, 내일을 위해서는 내일 아침 다시 만나를 거두어야만 했습니다. 오직 여섯째 날에만 안식일을 위해 두 배의 만나를 거두어 드리는 것이 허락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 새로운 만나를 공급해 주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필요한 만나를 거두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죠. 내일에 대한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다음 날까지 남겨두었던 만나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렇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그들이 아침까지 남겨두었던 그 만나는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매일매일 만나를 거두어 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원리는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을 함께 찾아 읽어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이 구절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한 부분이죠. 이 구절은 우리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 가르쳐 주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매일매일 공급해 주시는 양식을 우리가 매일매일 거두어 먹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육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만일 당신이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이 자신은 일주일에 한 번만 식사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한다면 당신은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흡족한 영의 식사를 하고 나서는 그것으로 남아있는 일주일을 때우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연약하고 병들었다는 것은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공급하시는 생명의 떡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내일로 절대 미루지 말아야 할 일은 오늘을 위한 만나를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위해 충분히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이고요. 내일을 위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일을 위해 준비하고 염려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능력 밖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허락하신 것처럼 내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에 그 내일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는 오늘 주셨던 것과 같은 은혜를 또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일의 주인공은 내일을 염려하는 우리 인간이 아니라 우리의 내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나의 특징 네 번째는요. 만나는 각 사람의 필요만큼 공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거둔 후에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거두었는지 살펴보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흔히 느끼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것처럼 생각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거둔 것이 내 것보다 훨씬 많게 보이고요. 내 것은 저 사람이 거둔 것보다 훨씬 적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저울에 달아보니 많아 보이는 것이나 적어 보이는 것이나 별 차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한 오멜씩 거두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한 오멜은 약 이 점 삼 리터에 해당되는 양으로 한 사람의 하루 분량으로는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이처럼 만나는 각 사람의 필요에 충분하게 매일 공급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역시 이와 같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 충분한 은혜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은혜의 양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에 꼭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 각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맞춤 은혜를 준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만을 위해 준비하신 그 맞춤 은혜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출애굽기 십육 장을 다시 한번 읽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맹권사님과 동집사님께서 싫다는 눈빛을 저에게 마구 보내시네요. 그럼 이번에는 자세히 읽지 마시고요. 대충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그리고 읽으시면서 거두다라는 단어가 들어간 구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벌써 다 읽으셨어요? 엄청 빨리 읽으셨네요. 그럼 거두다는 단어가 들어간 구절을 모두 찾으셨나요? 그럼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 절에 제일 먼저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 오 절에도 있었죠. 그리고 십육 절에서도 발견할 수 있고요. 이어서 십칠 절 그리고 십팔 절에도 거두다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도 있고요. 이십이 절, 또 이십육 절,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처럼 거두다는 단어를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신 데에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만나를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본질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은 항상 그 자리에 있고요. 매일매일 우리의 필요에 선행하고 매 순간의 요구에 대해 정확하게 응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반드시 그것들을 거두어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책임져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충분한 하늘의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그들의 입속에 내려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이 배고픔에도 불구하고 만나를 거두어들이지 않았다면 그들은 먹을 것을 바로 눈앞에 두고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지금 굶주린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곁에 충분합니다. 그것을 거두어들이고 당신의 것으로 삼으십시오.
그것을 거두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 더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오멜의 만나를 거두기 위해 부지런해야 했고요. 많은 수고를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만나가 아주 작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그리고 수고로이 거두어들인 만나는 우리의 굶주린 영혼을 충분히 만족시켜 줄 것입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음 구절들을 읽으신 후에 그 내용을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들과 적용시켜 보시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각자가 얻으신 교훈이 무엇인지 교재에 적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여러분들이 각자의 만나를 거두어들이기 위한 작은 훈련이 될 것이고요. 그러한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만을 위해 준비하신 맞춤 은혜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말씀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떡이시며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배부르고 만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직접적으로 그리고 특별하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당신의 반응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그 풍성한 은혜를 깨닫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